안녕하세요. 베란다 놀이터입니다. 저기 위에 구안지현의 흑빛 고운지 이렇게 써있죠. 요거는 예전에 쓰시던 간판이고요. 쭉 보세요. 네, 관엽, 야생화, 다육이 네, 골고루 있습니다. 여기요, 이렇게 꽃길, 꽃길이라는 새로운 간판으로 이렇게 또 하우스를 옮기면서 이렇게 새로운 간판으로 이렇게 저 소개를 합니다. 오늘은요, 네, 멋지고 아주 또 예쁘고 그런 화분을 소개해 드릴게요. 네, 만나러 갑시다. 여기 이렇게 꽃길 매장 안에 들어오시잖아요. 그러면 입구에 요렇게 네 포트 오천 원짜리 쭉 있죠. 네, 오셔서 골라가세요. 얘는 드리미 옵시스라는 아이인가? 그런데요, 얘는 요렇게 데려가시면 심지 않으시고요. 올려서 뿌리를 위로 올려서 여기 보여드릴게. 요렇게 요렇게 뿌리를 관상하는 거예요. 만약에 데려가셔서 얘를 심으시려면은요, 그렇게 심으세요. 요렇게 뿌리가 이렇게 올라오게, 요렇게 올라오게 심으세요. 네, 쭉 보여드릴게요. 예쁜 애들이 이렇게 많고요. 튼실한 아이들이 이렇게 많아요. 얘 보세요. 청옥인데 요렇게 물들었죠? 얘도 아주 이쁘게 자라더라고요. 제가 있는 아이 아주 쭉쭉 늘어집니다. 네, 쭉 보세요. 어머나, 원종 벽어원이 요렇게 꽃이 피네요. 지금 한참 이렇게 꽃이 핍니다. 아이고, 마커스도 이렇게 있어. 마커스도 이렇게 물드는 거 보세요. 신월 좀 보세요. 아주 얘는 색감이 아주 살아있는 색감. 그렇게 이뻐요. 얘 신월이고, 이 오십령옥도 이렇게 꽃이 폈네요. 네, 요, 요, 지금 한참 얘네들이 꽃을 보여줄 때죠. 여기 보세요. 세툴루사도 꽃대가 이렇게 쭉쭉쭉 다 올라왔죠. 여기 하얗게 꽃이 핍니다. 여기 보세요. 라디간스. 얘는 메밀꽃처럼 또 막 유만하게 그렇게 또 꽃이 핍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데가요, 네 포트에 오천 원이에요. 얘, 얘 보세요. 얘. 얘는 뭐, 뭐야. 이렇게 누군지 이렇게 다발이 좋아요. 어머나, 아주 좋습니다. 네, 아주 뭐 골고루 있어요. 네 포트 오천 원짜리가. 어머나, 예뻐요. 여기 네 포트에 오천 원이에요. 네 포트 오천 원 하신, 하는 코너에는요, 꼭 오셔서 데리고 가셔야 됩니다. 구경도 하시고요. 오셔서 네, 힐링도 하시고 좋고 예쁜 다육이 골라서 데리고 가세요. 어머, 여기요, 관엽도 이렇게 많이 있어요. 쭉 저쪽 옆에 동에는 저렇게 관엽이 많이 있는데요.
개업하시는 분이나 또 선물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 오셔서 데려가세요. 어머, 홍매화가 요렇게 이쁘게 폈어. 너무 이쁘죠? 네, 얘는 분재입니다. 네, 관엽도 여러 종류 아이들이 다양하게 있으니까요. 오셔서요. 네, 데려가세요. 십일 번 화분을 소개할게요. 여기 십일 번이에요. 화분은 이렇게 나팔꽃형이네요. 밑에가 좁아서 위에는 넓어졌어요. 그래서 굽다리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여기 직경이 네, 십이 센티미터, 높이가 십이 센티미터 그러거든요. 근데 이렇게 조금씩 이렇게 크기가 다른 아가들이 있어요. 이렇게 있는데요. 종이컵 높이가 한 배하고 한 배하고 삼분의 이 정도 되네요. 그리고 넓이는 요렇습니다. 위에 넓이가 요 위에가 넓어 갖고 두 배 정도 되죠. 요렇게. 네, 이렇게 되는 화분이에요. 근데 얘 저 다육이 심으면 이쁠 것 같죠. 이렇게 놓고 살 때 다육이 심었다고 생각을 하니까 네, 이뻐 보입니다. 네, 할인을 해주셨어요. 요렇게 하나 주문하시면은 육천 원이에요. 하나 주문하시면 육천 원인데 요걸 보여드릴게. 한 개 육천 원이 네 개 주문하시면 이만 사천 원이잖아요. 사, 육, 이십사, 이만 사천 원? 이만 사천 원인데요. 네 개 요렇게 주문을 하셨잖아요. 네 개를. 그러면은 요렇게 하나를 더 드린대요. 요거 서비스로. 서비스로 요렇게 하나를 더 드리는 겁니다. 그러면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개가 가는 거죠. 다섯 개. 이렇게 또 아우 핫하게 또 화분을 내주셨어요. 네, 네 개면은 사, 육, 이십사, 이만 사천 원인데 하나가 더 갑니다. 서비스로. 화분 색상이 이렇게 다양하죠? 네, 랜덤으로 발송해 드립니다. 네, 십일 번을 소개해 드렸어요. 십이 번 화분을 소개해 드릴게요. 십이 번이에요. 이렇게 있는 화분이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여기 직경은 팔 점 오 센티미터 돼요. 여기 높이가 칠 센티미터 되고요. 굽다리 이렇게 생겼어요. 굽다리가 조금 요렇게 또 꼬부리니까 요게 또 멋스럽죠? 화분도 멋스러워요. 여기를 요렇게 요런 식으로 요렇게 만들었어요. 요렇게. 네, 요렇게 만들었어요. 컵 높이는요, 요 정도 되네요. 약간 작죠? 컵 높이가, 컵이 작아요. 얘가 조금 높습니다. 위에 넓이는 이렇게 하고 공간이 이렇게 있어요. 컵보다 공간이 한 배 반 정도 되네요. 이렇게 되는 화분이요. 색상이 이렇게 다양하게 이렇게 있죠?
이렇게 있는 아이가 얘 하나 하시면은 오천 원이에요. 하나 주문하시면은. 근데 요렇게 하나, 둘, 셋, 네 개. 네 개를 주문하시면은 이만 원에 보내드리는데요. 사, 오십, 이만 원이잖아요. 이만 원인데 요렇게 하나를 또 추가를 해주신대요. 이렇게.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가는 겁니다. 아우, 그렇게 생각하면 오천 원이 할인되는 거예요. 그러면 엄청 핫한 할인이죠? 네, 요렇게 또 요렇게 멋스러운 화분도 소개해드렸어요. 여기 또 멋진 화분 소개해드릴게요. 십삼 번이에요. 십삼 번. 십삼 번을 소개해드릴게요. 아유, 화분이요. 얘가 아주 큼지막하니 아주 좋네요. 롱분으로 들어가는데 여기 직경이 십오 센티미터고요. 십, 그러니까 십오 센티미터면 크죠. 여기 높이가 십사 센티미터예요. 굽다리는 요렇게 생겼습니다. 색상은요, 요렇게 다양하게 요렇게 있어요. 컵 높이 재봐 드릴게요. 한 배하고 두 배 정도, 두 배 정도 되는데 여기 넓이가 이렇게 넓어. 여기 반을 갈라서 보면 한 세 배는 되죠. 컵에 세 배 정도 됩니다. 그렇게 되는 화분이에요. 근데 화분이요, 이게 진짜 뭘 심어도 어울리고 이쁠 것 같아. 화분 모양도 이쁘잖아요. 이렇게 요거 하나 하시면은 구천 원이에요. 구천 원인 화분인데요. 네 개를 하시면은, 어머, 얘도 또 이렇게 핫하게 주셨네. 나무시나 몰라. 요렇게 요 색으로 한번 해볼까? 요 색으로. 요렇게 네 개를 주문을 하시면은요, 사구 삼십육 삼만 육천 원이잖아요. 어머, 근데 하나를 또 주신대. 여기 요렇게 하나, 둘, 셋, 네 개 주문하시면은 삼만 육천 원인데요. 예, 구천 원짜리 화분 얘를 하나 또 보내드린대요. 이렇게 엄청 핫하죠? 요렇게 나란히 놓고 다육이 이렇게 심은 거 또 생각해 보세요. 예쁘겠죠? 네, 십삼 번이에요. 십삼 번 소개해 드렸어요. 십사 번 화분을 소개해 드릴게요. 여기 이렇게 십사 번이에요. 직경이요 십이 센티미터고 높이가 십 센티미터 됩니다. 컵 높이 이렇게 되고요. 한 배하고 삼분의 일 정도 되네요. 여기 넓이는 이렇게 공간이 이렇게 생각 한 두 배 조금 더 넓을 것 같으죠. 두 배 정도 좀 넓을 것 같은 이렇게 쓰기 좋은 화분이에요. 굽다리 이렇게 생겼습니다. 색상은 이렇게 다양하게 있고요. 얘도 또 핫하게 주셨어. 이거 하나 하시면은 오천 원이에요. 오천 원에 판매하는 화분인데요. 하나, 둘, 셋, 네 개. 네 개 주문하시면은 이만 원이잖아요. 이만 원인데요. 아이고, 얘를 하나 또 보내주신대요. 얘 하나 추가 이렇게. 얘 하나가 그냥 가는 겁니다.
요렇게 네 개를 주문하시면은요, 요거 하나 서비스로 드립니다. 요거 하나가 더 가잖아요. 그러면 아주 핫하게 오천 원이 할인되는 겁니다. 오천 원 엄청 많이 할인되는 거죠. 십사 번입니다. 십오 번을 소개합니다. 십오 번이에요. 여기 가로 세로 십 센티미터예요. 굽다리 이렇게 생겼고요. 컵 높이 한번 재볼게요. 컵 높이가 한 배하고 삼분의 일 정도, 그 정도로 더 커요. 위에 넓이도 이렇게 공간이 이만큼 남죠. 이렇게 남으니까 거진 두 배 정도, 약 두 배 정도 그렇게 큽니다. 요것도 또 할인해 주셨네. 여기 하나 하시면 오천 원이거든요. 하나 하시면 오천 원인데요. 네 개 주문하시면은 사, 오십, 이만 원이잖아요. 이렇게 하나, 둘, 셋, 네 개. 그러면 이만 원이죠? 이만 원인데요. 얘를 또 서비스로 하나 주신대요. 얘 오천 원짜리 얘 화분 하나를 또 요렇게 서비스해서 이만 원에 다섯 개 보내드립니다. 굉장히 핫하죠? 십육 번 화분을 소개해 드릴게요. 십육 번이에요. 여기 직경이 십삼 점 오 센티미터 됩니다. 근데 여기 내경만 요렇고 여기 또 배둘레가 약간 있어요. 이렇게 있는 화분이고요. 높이가 십이 센티미터예요. 십이 센티미터고 굽다리 이렇게 생겼습니다. 화분이 이쁘죠? 모양이 이렇게 놓고 봤을 때. 색상은 이렇게 다양합니다. 이렇게 다양하고요. 컵 높이가 한 배하고 한 배하고 거진 삼분의 이 정도, 삼분의 이 정도, 그 정도 큰 화분이에요. 여기 공간이 이만큼 떨어져요. 거진 이렇게 반 갈라서 보실 때 거진 세 배 되죠. 거진. 네, 그 정도 되는 아주 화분이 멋스러운 이렇게 크기가 큰 화분입니다. 이것도 핫하게 주셨네 또. 아유, 네, 요, 요거 하나 하시면은 칠천 원이에요. 칠천 원. 근데 하나, 둘, 세 개, 네 개, 네 개를 요렇게 주문을 하시면은요, 사칠이십팔, 이만 팔천 원이잖아요. 이만 팔천 원인데 얘를 또 요렇게 하나 서비스로 주신대요. 얘 칠천 원짜리를 하나를 요렇게 서비스로 드린대요. 그럼 다섯 개가 가는 겁니다. 네 개 주문하시면은 하나 추가해서 다섯 개가 보내드려요. 다섯 개를 보내드려요. 십육 번을 소개해드렸어요. 십칠 번을 소개합니다. 십칠 번이에요. 여기 그림이 이렇게 다양하게 있죠?
지금 보이는 화분은요, 토다원 네, 수제분이에요. 그래서 그림도 이렇게 그냥 다양하게 여러 모양의 이렇게 그림이 그려져 있습니다. 그린 게 아니라 붙였어요. 붙여가지고 아주 공이 많이 들어간 그런 분입니다. 아유, 여기 얘 보여셨, 보이셨나 몰라. 요거 보셨나요? 무당벌레? 요렇게 붙여놔서 요렇게 얄밉게요. 예, 여긴 토다원 화분을 네, 이제 소개를 해드릴게요. 여기 사이즈가 정확하질 않아서요. 수제분이라 그렇게 정확하질 않네요. 그래서 약 그렇게 설명을 해드릴게요. 여기가 팔 센티미터에서 또 요렇게 큰 분, 요렇게 큰 거는 십 센티미터도 나와요. 팔 센티미터에서 십 센티미터 넓이가 그 정도 됩니다. 이 종이컵을 한번, 종이컵이 이 정도 들어가고요. 또 요런 아이는 요렇게 돼요. 요렇게. 그러니까 다 크기가 다르죠. 높이는 십 센티미터에서 십일 센티미터. 네, 약 그렇게 돼요. 여기 종이컵이 요렇게 되고요. 삼분의 일 정도, 그 정도 높으네요. 네, 약 그렇게 생각을 하세요. 다 정확하질 않습니다. 수제분이라. 근데 여기 요 흙 다르죠. 흙이. 요 흙이요, 화분 만드는 흙 중에서는 제일 좋은 고급진 흙으로 이렇게 만드신 거래요. 백토래요. 백토. 백토로 이렇게 만든 그런 화분입니다. 가격을 말씀드릴게요. 요렇게 하나. 얘 하나 하시면은 이만 원이에요. 네, 수제분이라 네, 그렇게 또 가격 있죠? 그림이 이렇게 이쁘죠? 이렇게 붙인 거예요. 요거 하나면 이만 원이에요. 이만 원인데요. 근데 어떻게 설명을 해드리나? 요쪽 것도 보여드릴게. 요게 두 개, 요렇게 두 개. 두 개를 하시면은 사만 원이잖아요. 두 개 하시면 사만 원인데, 요렇게 저번에 콩분 요거 소개해드렸었죠? 요렇게 콩분. 근데 얘가 더 이뻐. <laughs> 요렇게 이뻐. 요 두 개를 서비스로 보내드립니다. 두 개. 요렇게 두 개를 주문을 하시면은 콩분 두 개가 서비스로 갑니다. 하나를 주문하시면은 이만 원씩 판매가 돼요. 근데 요 화분이요, 지금 수량이 많지가 않으시대요. 사십 개, 사십 개가 한정 지금 수량으로 이렇게 있습니다. 또 그림은 내가 볼 때는 이렇게 랜덤으로 보내드려야 될 것 같아. 그림이 이렇게 다, 네, 달라요. 그래서 랜덤으로 보내드립니다. 십팔 번을 소개해 드릴게요. 얘도 토다원 화분인데요. 아유, 예쁘죠? 앙증맞으면서 이렇게 이쁘게 생겼습니다.
토다원 화분이에요. 지금 이렇게 그림이 다양하게 이렇게 붙여져 있죠. 이렇게요. 근데 사이즈가 정확하게 말씀을 못 드려요. 얘가 저기 수제분이라 손으로 그냥 빚어서 만든 분이라 정확하게 사이즈가 안 나오네요. 근데 약 대략으로 칠 센티미터에서 팔 센티미터, 칠 센티미터에서 여기가, 여기가요 칠 센티미터에서 팔 센티미터 그렇게 나오고요. 높이는 육 센티미터, 약 육 센티미터, 네, 그렇게 나옵니다. 그리고 넓이도 칠 센티미터 되는 애 있고 팔 센티미터 되는 애 있고 그래요. 그렇게 아주 사, 사이즈가 정확하질 않습니다. 높이는요 이렇게 하고 지금 일 센티미터 정도 작죠. 컵, 컵 높이에. 위에 넓이는 이렇게 됩니다. 위에 넓이도 거진 퍼, 컵 넓이하고 비슷해요. 이렇게. 그죠? 근데 요런 아이가 있어요. 요런 아이. 요렇게. 그래서 정확한 사이즈가 안 나오더라고요. 근데 화분 가격을 일단 말씀을 드릴게요. 여기 얘 하나 요렇게 주문하시면은 칠천 원이에요. 하나 주문하면 칠천 원이고요. 두 개, 요렇게 두 개, 요, 요렇게 보여드릴게. 요렇게 두 개를 주문을 하시면은 만 삼천 원이에요. 만 삼천 원이고요. 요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다섯 개 주문하시면은 삼만 삼천 원에 보내드린대요. 오칠이 삼십오, 삼만 오천 원인데 이천 원을 할인해 주셨습니다. 요 토다운 화분인데 요 흙을요 굉장히 제일 좋은 백토로 이렇게 만드신 거래요. 그래가지고 아주 다육이한테는 아주 유익할 거라고 그러시네요. 네, 토다운 화분을 이렇게 또 소개를 해드렸어요. 여기요 주물럭분 아주 인기 좋은 자연분을 소개해 드릴게요. 얘는 저 높이고 크기고 얘도 같지가 않아요. 이렇게 만들다가 쿡 주물러 놓은 그런 분이라서 여기 높이가 가진 십오 센티미터, 이쪽으로는 또 달라요. 여기 보세요. 이쪽은 십이 센티미터, 여기 직경은 십, 십팔 센티미터, 여기서 여기까지 십팔 센티미터. 네, 요렇게 있는데요. 얘네들이 분이 가격, 이게 크기가 다 달라요. 요렇게. 그죠? 여기 보세요. 이렇게 다 다릅니다. 그래서 정확하게 말씀을 못 드리고, 네, 약 그렇게 간다는 것만, 네, 설명을 해드릴게요. 주물럭 이렇게 꾹 주물럭 놓은 것 같으죠? 주물럭 자연분이에요. 얘는 이렇게 하나에 삼만 오천 원에 소개를 합니다. 삼만 오천 원이면 엄청 핫한 가격이에요. 그러면서 분이요 아주 멋스럽고요. 여기 분에다 심어놓은 저기 아가를 봤는데 다육이 심어도 이쁘고, 네, 분재를 심어도 이쁘고, 야생화를 심어도 이쁘고 또 저기 관엽, 관엽을 심어도 이쁘고, 어머 그렇게 다 잘 어울리더라고요. 여기 저기 뭐야 꽃길에 오시면은요, 요 분에다가 아가들 그렇게 심어 놓은 거 네, 보실 수 있습니다. 오셔서 또 힐링도 하세요. 삼만 오천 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이십 번이에요. 이십 번 자연분을 소개합니다. 얘도요, 만들다가 이렇게 주물러 놓은 분처럼 그런 모형이에요. 이렇게 보세요. 멋있죠? 얘는 사각분인데요. 사이즈 한번 재볼까요? 이 정도 십오 센티미터 되죠? 높이는, 높이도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 이런 둥근 분은 십육 센티미터네요. 높이도 얘도 한 십오 센티미터 되네요. 약 그렇게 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얘 분 요거 하나에 삼만 오천 원입니다. 삼만 오천 원에 요런 분을 소개를 해드려요. 근데 뭐를 심어도 이쁘더라고요. 다 잘 어울려요. 이게 요런 농분을 네, 소개해드렸어요. 이십일 번 네, 또 멋스러운 화분 소개해드릴게요. 이십일 번이에요. 화분이 멋스럽게 생겼죠. 이렇게. 네, 여기 사이즈가 십오 센티미터 돼요. 직경이 십오 센티미터 되고 높이가 십일 센티미터 되고 굽다리 이렇게 생겼어요. 굽다리가 이렇게 생긴 아이들이 이쁘죠. 이렇게. 근데 화분도 멋있어요. 여기 올라가면서 여기가 이렇게 배가 나와가지고 배를 각지게 이렇게 모양을 내셨습니다. 종이컵 높이는 한 배하고 반 정도, 한 배 반 정도 되고요. 넓이가 이렇게 넓죠? 한 세 배 정도 되겠죠. 종이컵에 세 배 정도 되는 아주 화분이 딱 쓰기 좋은 화분. 네, 군생 씻기도 좋고 그런 화분이에요. 이렇게 있는 화분이 얘 하나에 칠천 원입니다. 화분 하나에 칠천 원인데 얘도 또 핫하게 주셨어요. 이렇게 하나, 둘, 셋, 네 개. 화분 네 개 이렇게 주문하시잖아요. 하나, 둘, 셋, 네 개 주문하시면은요, 얘가 하나 그냥 가는 거예요. 이렇게 네 개에 하나가 그냥 서비스로 갑니다. 얘 칠천 원짜리 화분이 그냥 서비스로 이렇게 가는 거예요. 엄청 핫한 가격에 주셨죠? 네, 이십일 번이에요. 이십일 번을 이렇게 소개해 드렸어요. 화분도 이뻐요. 여기 다 여기 이렇게 이렇게 심어진 거 상상해 보세요. 아주 이쁘겠죠? 네, 이십일 번을 소개했습니다. 여기 요 화분도 소개해 드릴게요. 어머, 얘 가볍네. 아유, 제가 그냥 소개하려고 <laughs> 들었는데 가볍네요. 요렇게 주물럭 화분이에요. 이렇게 주물럭 화분.
근데 요런 화분이 멋스럽죠. 이렇게 네, 언밸런스로 이렇게 있는 화분이 또 멋스럽습니다. 요 화분은요, 요 하나에 사만 원이에요. 굽다리 끼고 화분이 아주 커요. 종이컵으로 한 배, 두 배, 거진 두 배 정도, 두 배보다 조금 더 큽니다. 종이컵 비교해 보세요. 종이컵이 아주 애기 같은 애기. 요 화분 둘레해봐서 종이컵은 아주 애기같이 보이죠? 이렇게 큰 화분입니다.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배는 됩니다. 종이컵에. 요런 화분을 사만 원에 소개해 드릴게요. 근데 어머, 얘 화분 엄청 가볍네. 이렇게 가볍고 좋네요. 우리 사장님이 분재를 이렇게 심어놔 보셨어요. 분재 이렇게 심었는데요. 아주 얘 분재도 어울리죠. 어머, 요, 요 화분도 여러 아이를 심어도 다육이도 어울리고 뭐 관엽도 어울리고 다 잘 어울리더라고요. 네, 요런 화분을 사만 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근데 얘는 오셔서요 데려가셔야 돼요. 화분이 이렇게 커가지고 택배가 조금 힘드시대요. 오셔서 또 꽃길에 오셔서 네, 힐링도 하시고 요런 화분도 오셔서 또 구경하시고 데려가세요. 여기는 조금 특색 있는 아이를 소개해 드립니다. 얘는 화분은 아니고요. 여기 이렇게 입구가 이렇게 있죠. 내가 이거 뭐, 무슨 용도로 써나요? 그랬더니요, 여기다 이렇게 동그랗게 있는 향초 있죠. 그 향초를 켜놓으시기도 하고, 얘를요 어항 속에다 폭 이렇게 넣는데요. 어항 속에 폭 넣으면은 그 붕어들이 여기 들랑달랑 하면서 그러면서 그렇게 논대요. 지금 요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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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멍도 이렇게 있죠. 그러면 이제 그 뭐야 열대어 같은 아이들은 요를 들랑달랑 할 것 같으네. 근데 요거를 어항 속에다 이렇게 놓, 퍽 넣어가지고 또 물고기들이 여기서도 놀고 그런다 그러네요. 근데 얘가 번호가 지금 일 번이라고 이렇게 있죠. 일 번. 얘는 향, 그냥 향 일 번이라 이렇게 향초 일 번. 일 번은 요런 모양이 생겼습니다. 요렇게, 요렇게 있어요. 얘는 이 번이에요. 이 번은 이렇게 꽃갈모자를 쓴 것처럼 요렇게 생겼습니다. 얘는 삼 번이에요. 삼 번인데 뭐 꿀이네? 꿀이네래요. 꿀이네. <laughs> 네, 꿀이네 이렇게. 아유, 네, 꿀이네가 이렇게 있습니다. 근데 물고기들이 요리 들랑달랑 하겠어요. 여기는 사 번이에요. 사 번. 사 번은 요렇게 생겼습니다. 여기 사 번이요. 향초를 넣어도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해도 그럴 것 같네요. 얘는 오 번이에요. 오 번은 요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요 뒤에도 이렇게 구멍이 이렇게 있죠. 오 번이에요. 얘는 육 번입니다. 육 번. 네, 향 육 번이라고 그냥 그렇게 좀 들으세요. 여긴 육 번이에요. 육 번까지 소개해드렸고요. 여기 위에 있는 아이는 조금 이렇게 좀 커요. 키가. 여기 아이들보다 이렇게 키가 크죠? 칠 번이에요. 근데 여기도 향초를 이렇게 넣거나 어항 속에다 이렇게 폭 집어넣으면은 물고기들이 아주 들락달락 하면서 그거를 봐도 재밌을 것 같아요. 요렇게. 우리도 물고기 기를 땐 물고기 노는 거 그 모습을 보고 또 힐링하잖아요. 근데 요런 데로도 들어가, 들어간다, 들락달락 할 것 같으네. 그 열대어 같은 아이들은 몸집이 작아가지고. 네. 요로 얘는 팔 번입니다. 팔 번 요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팔 번 요렇게 생겼고요. 구 번이에요. 구 번은 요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뺑 돌아가면서 이렇게 구멍이 나 있어요. 구 번이고요. 십 번은 이렇게 밤색 같이 이렇게 생겨가지고 이렇게 생겼습니다. 근데 제가 또 지금 소개하면서 생각을 해보는데요. 여기다가 수초 넣고 수초를 넣고 요런 데로 이렇게 삐죽삐죽 나오게 해놔도 이쁠 것 같으네. 그냥 제 생각입니다. 요런 데다도 수초를 조그마한 수초를 갖다 요렇게 앉혀 놓으면은 이쁠 것 같아요. 그런 물고기들 들어가서 놀고 그러는 거 보시면은 또 그거 노는 거 보면 또 재미가 있잖아요. 이렇게 있어요. 수초 같은 거 넣고 수초가 요리 좀 삐져나오게 이렇게 해놔도 좋고. 네, 요렇게 지금 다, 뭐 특색 있는 다양한 아이들을 일 번서부터 십 번까지 소개해 드렸어요. 네, 가격을 말씀 안 드렸죠? 여기 얘 요렇게 하나에 이만 팔천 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얘도 똑같아요. 얘는 키가 큰데 같아요? 그랬더니 얘도 같이 이만 팔천 원에 네, 드린대요. 요렇게 요런 아이들도 다 이만 팔천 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지금 요렇게 나온 아이들이요. 네, 아까 화분, 토다원 화분 소개드렸죠? 거기 토다원 공방에서 이렇게 나온 겁니다. 거기서 이렇게 또 토다원 공방에서 이렇게 예쁘게 멋스러운 또 특색 있는 네, 요런 모양 있는 아이를 만들었네요. 여기 사랑무예요. 예쁘죠? 사랑무 요렇게 목대가 튼실한 아이. 여기 꽃길에 방문하셔서 얘를 구매를 하시, 하, 해 가시면은요, 목대 이렇게 튼실한 아이, 얘 이만 원씩 판매되는 아이예요. 이만 원씩 판매되는 아이를 만 원에 네, 드립니다. 그러니까 꽃길에 오셔서 얘는 꼭 데려가셔야 돼요. 택배로 주문을 하시면 안 됩니다. 요번 주까지예요. 날짜를 보니까 이월 십삼일까지네요. 얼른 오셔서 이만 원씩 하는 사랑무를 반 가격에 만 원에 데려가세요. 오늘은 꽃길에 와서요. 네, 화분을 소개해드렸어요. 화분이 다양하고 이렇게 멋스러운 화분들이 쭉 보이시죠?
네, 아주 멋스럽고 다양한 화분들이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늘 건강하시고요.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